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할 게,
고침하면, 고희, 그 다음에 곡학아세.
그 다음에 고희. 자, 시간이 되면은 공중누각까지도 한번 보는 걸로. 자, 그럼 우리 고침안면 같은 경우에 우리 높을 고자, 베개 침, 편안할 안, 잘 면자.
네.
그래서 베개를 높이 베고 편안하게 잔다. 이런 얘기지. 자, 우리 높을 고자는 많이 봤을 거야.
네.
이건 다 알 거야. 이거 그치?
네.
우리 고등학교 할 때 이 고자 쓰지?
네.
그래서 이거는 많이 봤을 거야. 알겠지만 어쨌든 잘 기억이 안 나면은 우리 상자 위에 탑 위에 또 2층 탑이 또 있다. 이렇게 세워놨다. 이렇게 지붕 이렇게 있고. 자, 이런 어떤 고층 어떤 집, 응?
네.
2층 이상의 집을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려운 게 없다.
네.
요 고자는. 자, 베개 침자야. 베개 침자. 옛날에 혹시 목침이란 말 들어봤니? 목침?
네.
자, 옛날에는 베개도 다 대부분 목침이다. 나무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나무야.
네.
요즘도 목침이 있어. 요즘이라고 없는 게 아니야. 자, 그래서 이렇게 나무로 옛날에 만들었어. 그래서 이렇게 베개 침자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나무 목자 옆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 그렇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나무로 만들었으니까 나무목이 들어가. 자, 옆에는 보면은 이걸 어떻게 연상을 하냐면은 이게 마치 사람이 베개를 이렇게 베고 누워있는 생각을 해도 돼. 어? 여기 베개에 사람이 누워있구나 생각을 해도 되는데 그게 잘 안 떠오르면은 그냥 이게 침이니까 어쨌든 베개긴 하지만 의미 침이잖아, 침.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바늘로 여기를 쿡 찔렀다. 얘는 바늘, 얘는 실이야, 실.
네.
그치? 실 달려있는 바늘로 쿡 찔렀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
네.
아니면은 그냥 사람이 베개 베고 누워있는 모양을 생각을 해도 되고, 더 연상이 잘 되는 쪽으로 생각을 해라.
네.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베개 침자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베개를 높이 베고, 자, 이게 편안한 안자는 했었지.
네.
언제 했을까? 자, 이런 물론 편안한 안자가 나온 건 아니지만 우리가 거한재미 할 때,
네.
소반 안자 할 때, 요 아빠가 먼저 요걸 먼저 얘기를 했어.
네.
그치? 자, 우리 보통 남자는 바깥 일을 하는 사람, 여자는 집안일을 하는, 그러니까 집안일을 관장하는 사람이 여자고. 이렇게 옛날에 그런 구분이 명확하다고 했지. 그래서 이 집안에 여자가 딱 중심을 딱 잡고 집안일을 관리를 잘 하면은 집안이 되게 편안하다.
네.
되게 편안한 안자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지난번에 거한재미 할 때는 여기다가 나무 목자를 붙여주면, 아, 나무로 만든 안, 그치?
네.
그래가지고 소반 안자가 된다고 했었지.
네.
그래서 아빠가 이 편안한 안자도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자, 고침안까지는 해결이 됐고, 자, 우리 면자예요. 잠들 면자. 자, 우리가 면이라는 게 잠들다는 뜻으로 쓰이는 거는 많이 알지? 우리 수면을 한다 그러잖아. 수면.
네.
잠자는 걸 수면이라고 하지. 깊이 잠든 거를 숙면.
네.
그치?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자, 그래서 눈목자 옆에 백성민자가 들어가는데, 백성민자는 순서가 이걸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가요.
네.
그러니까 이건 획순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이게 백성민자니까 잠들 면자, 이 눈목자 옆에 이 한자는 같은 의미 오는 경우도 있지만 발음이 비슷한 게 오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봐봐. 얘가 민이야, 민. 백성민이야.
네.
그래서 이게 민이 목이랑 결합해서 면이 된 거야. 그러니까 발음도 약간 비슷해요.
네.
발음도 비슷하지만 이런 것도 연상을 하고, 자, 온 백성이 다 눈을 감고 편안하게 다 잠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면이 된다. 자, 민하고도 연결이, 관련이 있고 발음상. 자, 백성들이, 시민들, 그러니까 모든 국민들이 다 눈을 감고 편안하게 잔다. 그래서 잠들 면이 된다.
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고침 안면은 베개를 높이 베고 편안한 잠을 자는 아주 태평성대를 얘기하는 거야. 아무런 근심이 없는 거.
네.
그래서 이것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응,
자, 그 다음에 우리 배워야 될, 그러니까 두 글자가 나왔네.
응.
자, 고희가 나왔다. 고희. 자, 고희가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
와, 70세 이상을 고희라고 해요.
아, 70세 이상이라기보다는 그냥 딱 70세를 이제 고희라고 딱 해.
70세. 예서도 매우 드물다.
아.
예, 예, 그치? 그래서 요즘은 이 고희 잔치를 많이 하지. 오히려 옛날에는 환갑 잔치를 많이 의미를 뒀는데 요즘은 환갑보다는 이 고희를 더 많이 하더라고. 왜냐면 수명이 늘었잖아.
네.
응,
옛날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옛고자예요. 옛부터 이 희는 드물 희자야.
네.
옛부터 이 드문 나이다. 옛날에는 수명이 짧았어. 그래가지고 70을 살기가 좀 어려웠어.
음.
그치? 그러니까 70살인 사람을 보면은, 아, 예로부터 참 드문 나이다. 그래서 고희라고 이제 붙인 거야. 요즘은 70 이상 되시는 분들 되게 많지.
네.
응,
의학이 발달을 해가지고 인간 수명이 늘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 고희는 70을 나타냈는데, 자, 우리 옛고자 기억나지?
네.
응,
자, 이거 뭐 할 때 아빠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한자라고 해가지고 한자 연상할 때 처음에 이 옛고자, 응? 입구자 위에 십자가가 딱 이렇게 있는 거 옛고라고 했고, 여기에 풀이 덮여 있으면 뭐라고?
괴로울
괴로울 고. 아, 풀이 쳐져 있으면 괴로워. 풀도 다 제거해야 되고, 아, 풀이 막 쳐져 있어. 괴로울 고. 그치?
음.
괴로울 고가 되는 거지. 괴롭다.
근데 여기다가 너무 똑바르니까 괴로워요. 얘를 살짝 휘어줘, 이렇게. 얘를 살짝 왼쪽으로 휘어줘. 그리고서는 막 우겨. 야, 똑같잖니? 아, 똑같진 않아도 대략 비슷하지 않니? 대략 비슷해. 그래서 얘가 막 우겨. 그래서 뭐라고 했어? 약이라고 했지, 약.
야.
대략, 같을 약. 어? 같을 약이라고 했지. 같을 약 얘가.
네.
그치? 그래서 같을 약이고, 이 같을 약을 막 우기는 거지. 야, 너무 똑바르면 괴롭지만 살짝 비틀어지면은 대충 같지 않니? 같을 약이야. 그래가지고 얘가 말씀으로 인정을 해줘. 승인해줘. 그럼 이게 뭐라고? 허락할 낙, 승낙할 낙이라고 했지.
네.
지난주에 배웠지? 개포일락 할 때.
네.
아빠가 이 개포일락의 이 낙자를 설명하면서 옛고부터 괴로울 고, 같을 약, 승낙할 낙까지 연관을 지어서 암기하라고 아빠가 한번 얘기를 했어. 그치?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드디어 옛고자가 나온 거야. 그래서 옛고자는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되고. 자, 그럼 이 드물 희자.
음.
아, 우리 희박해요 할 때 이 희를 쓰는 거야. 드물 희자. 자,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던 이게 뭐냐? 벼화가 또 나왔네. 그치? 나무 위에 볏잎이 있는 거 벼화다.
음.
이거 좀 엄청 많이 나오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거 알고 있어야 돼. 벼화.
네.
자, 이제 여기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치? 많이 본 글자가 또 나와. 자, 이거 밑에 이거 뭐냐, 이거. 밑에 요거.
어.
이거 뭐냐, 이거. 이것도 지난주에 했는데, 개포일락 할 때 포잖아, 포.
어. 네.
배 포자, 배. 그치? 옷감 얘기하는 거. 배, 포자. 지난주에 개포일락 할 때 했다야. 그치?
네.
자꾸 했던 게 또 나오는 거야. 자, 이 포야, 포. 배야, 배. 자, 배가 없다는 얘기 없어. 아, 이게 물건이 없어. 시장을 가도 이 옷감 구하기가 어려워요.
음.
응? 그래가지고 이게 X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희자가 되는 거야. 아, 드무네. 어? 이 배가 구하기가 힘드네. 옷감이 구하기가 힘들어요. 옷감 구하기가 힘들어. 그리고 벼도 없어. 옛날에 막 벼농사 지었는데 농사가 잘 안 된 거지.
음.
벼농사도 잘 안 지어가지고 쌀도 귀해. 그래가지고 얘도 귀하고 배도 귀하고 다 X란 얘기야.
음.
그래서 드물 희자가 되는 거야. 드물 희자. 그치?
네.
근데 여기서 이거는 뭐 참고적으로 벼화가 없으면은 얘도 그냥 희거든? 얘도 희인데 얘는 희망하다 할 때 그 희도 돼.
음.
희망하다. 우리가 옷감이 부족하고 없으니까 옷감이 많기를 희망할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래서 드물 희도 되지만 희망하다 할 때 그 희도 된다.
네.
나중에 나온다. 이거. 자, 그래서 고희를 봤어. 70세 나이.
응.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들어봤음직한 성어가 하나 나오지. 곡학아세. 곡학아세. 자, 굽힐곡자, 배울 학자, 아첨할 아자, 세상 세자. 곡학아세. 그러니까 세상에다가 이 왜곡된 학문으로 아첨하는 거지.
네.
정직한 학문이 아니라 학문을 왜곡시켜가지고 세상에 아첨하는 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자, 곡학아세 이거는 획순이 봐봐자. 자, 세로획과 가로획이 얽혀있을 때는 뭐부터? 가로획부터.
네.
뚫리는, 관통하는 세로획은 나중에.
음.
막아주는 가로획도 나중에. 관통당하는 가로획을 먼저. 자, 근데 이거를 먼저 얘가 해줘야 되는데 얘가 네모니까 미음이니까 이렇게 먼저 해줘야 되겠지. 미음 쓰듯이 한 번에 해주고, 그 다음에 자, 뚫리는 가로획 먼저 써줘야지. 자, 여기 가로획은 막아주기 때문에 나중에 써줘야지. 그래서 자, 세로획, 관통하는 세로획 써주고 막아준다. 가로획으로 마지막 마무리. 그치? 그래서 얘가 굽힐 곡자가 된다. 이거야. 그치?
네.
자, 이 굽힐 곡자는 우리 가만 보면 얘 뭐처럼 생겼니? 우리 수건이 옛날에 보면은 막 그 퍼즐 맞추는 거 있잖아. 왜 그 정육면체로 된 거. 그 이름 뭐니 그거?
네. 큐브?
큐브. 큐브 막 돌려가면서 맞추고 했잖아.
응.
그런 거야. 그 생각하면 막 이렇게 막 이리저리 막 굽히고 구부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맞추잖아. 그 생각하는 거야. 큐브. 아, 이리저리 막 굽힌다. 꺾고 막 굽히고 해가지고 맞추잖아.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구부러질 곡, 굽힐 곡이 된다. 어?
그렇다.
그치. 그래서 우리 이거는 구부린다는 얘기다. 자, 그래서 곡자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음.
자, 우리 학자, 배울 학. 야, 이거는 니네 정말 많이 봤을 거야. 학교 할 때 이 학이잖아.
네.
학문 할 때 학. 그러니까 이거는 다 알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뭐 연상작용을 이용해서 뭐 외우고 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대로 그냥 외우면 돼. 그치?
음.
대부분 다 알지, 학자는. 그치? 한자 처음 배울 때 아마 처음부터 배우는 글자. 자, 그 다음에 아첨할 아, 아부할 아자가 나오는데, 자, 요게 나오네. 요게 나오고, 위에, 오른쪽에 우리가 아는 글자. 이건 뭐지? 오를 가짜지, 요게.
네.
그치? 오를 가짜. 그치? 우리 가정맹호호 할 때 요 위에 철조망 풀 쳐져 있으면은 가혹할 가. 그치? 옳기가 어려워. 했었지?
네.
자, 근데 오를 가 옆에 이번에는 요게 있어. 요게 원래는 이제 언덕을 나타내는 그런 부수야. 봐봐. 언덕처럼 얘가 약간 이렇게 언덕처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얘가 언덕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언덕 아자가 언덕 아자야 원래는. 언덕 아자. 나중에 언덕의 의미로도 나와요.
네.
또 언덕 아자인데 이게 이제 아부하다는 뜻도 있거든. 자, 옳지 않고 옳아야 되는데 옳은 거는 쭉쭉 뻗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얘는 이렇게 막 알랑알랑 오는 거야.
네.
이렇게 구부리는 거야, 이렇게. 예. 마치 우리한테 아부하듯이
네.
쭉쭉 직선으로 안 뻗어 있고 이렇게 오르가자로 안 뻗어 있고 얘가 아부하는 거야. 알랑 알랑 이렇게.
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첨하는 거지. 그래서 아부할 아자가 된다. 그래서 언덕 아, 아부할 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세대 세자. 요것도 많이 봤을걸. 자, 이것도 순서는 가로획 먼저 쓰고 요게 먼저야, 요게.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걸 한 번에 이렇게 꺾어줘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세자야. 이 세상 할 때 세, 세계, 세상, 한 세대 할 때 이 세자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세상 세자로 쓰였는데, 자, 여기도 보면은 이게 원래는 이게 나뭇잎이야. 나무 가지에 나뭇잎이 이렇게 걸려있는 모양을 원래 본따 상형 문자예요.
네.
그래서 원래 나뭇잎을 의미하는 거였는데, 이게 나뭇잎이, 나무가 자라서 나뭇잎이 열리고 나뭇잎이 또 떨어지고 이러한 어떤 그 나무의 일생, 나뭇잎의 일생이 인생사랑 비슷하더라. 인생사.
네.
우리 인생이랑 비슷해. 태어나서 자라고 늙고 죽고. 그치? 그래서 한 세대의 의미랑 해가지고 이게 이제 한 세대를 의미하는 세대, 세자가 된다. 그치? 인간 세상을 의미하는 나무가 자라는, 나뭇잎이 자라고 열리고 떨어지고 하는 거랑 거의 뭐 똑같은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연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세대 세자가 됐다.
그렇다.
나뭇잎이 이제 열려서 지기까지의 그런 과정, 인간 세상 똑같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세상 세자, 세대 세자 이렇게 보면 된다.
네.
그래서 곡학아세, 아주 왜곡된 학문으로 세상에 아첨을 하는 것. 자, 그렇게 연상을 하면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이 조금 되니까 하나 더 보자.
네.
공중누각. 자, 공중에 세워진 누각이야.
네.
그치? 아, 이거는 진짜 현실성이 있니? 공중의 누각을 어떻게 지어?
아니요. 네.
그치? 그러니까 이게 아무 이야기 없, 아무 그냥 근거도 없고 현실성도 없는 그런 걸 얘기할 때 이렇게 쓰겠지.
네.
자, 그러면 공을 먼저 보자. 공. 아, 이렇게 돼 있네. 자, 밑에 일단 장인공자가 왔어. 그래서 얘가 공이구나, 일단.
자, 위에가 봐봐. 위에를 이게 마치 뭐 허공에 뭐가 이렇게 다리가 매달려 있는 그런 걸 연상을 해도 되는데, 원래 이 그 정확한 어원을 보면은 이 위에 있는 애가 원래는 여덟 팔자야.
네.
원래는 이게 맞는 거야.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붙여서 그냥 써준 것 뿐이야.
네.
그래서 원래 이 글자를 알아야 돼. 이 글자를. 이 글자 뒤에도 알겠지만 얘가 구멍 혈자예요. 혈. 마치 우리 산이나 그런 거 밑에 그 동굴이나 터널이 뚫려 있는 모양. 한번 연상을 해봐. 해봐. 이게 입구야. 자, 입구. 여기가 이제 위에 이제 산이나 또 위에 이게 있고, 여기다가 이제 그 뚫은 거지.
네.
그래서 이제 터널을 만든 거지. 터널.
네.
응? 터널. 어? 발음 비슷하지 않냐? 터널. <laughs> 터널. 혈. 응? 만든 거야. 어떻게 만들어? 땅을 파서.
네.
파야지, 파야지. 얘를 막 파잖아, 사람들이. 파가지고 이렇게 여기 뭐야, 동굴 터널을 만든 거야. 이렇게 파가지고. 그래서 이게 팔자잖아.
네.
팠기 때문에 여덟 팔자를 써준다. 입구자가 아니다. 입구자나 들립자가 아니야. 들립자 이런 거잖아. 이거 안 써. 이거 아니야. 여덟 팔자야. 여덟 팔자.
네.
왜? 팠기 때문에. 얘를 파서 만들었거든.
네.
팠기 때문에 팔자가 들어간다.
거다.
그리고 혈이다. 그래서 마치 동굴이나 터널 생각을 해라. 그래서 이게 구멍 혈자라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 공자는 그래서 근데 얘는 그냥 붙여서 그냥 써준 거야. 그래서 우리 빌공자, 우리 빌공간 얘기할 때 이 구멍 혈자에다가 밑에 음을 나타내는 장인 공자를 넣어줘가지고 어쨌든 또 장인들이 이걸 팠겠지.
네.
터널을 또. 그래서 공자를 넣어줘가지고 아예 공으로 만들어줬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는 빌공자가 되는 거야. 빌공자.
네.
터널 안도 비가 있지. 파가지고 공간을 만들어준 거잖아. 이 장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이 공자, 우리 이게 에어의 의미다. 에어. 그래서 우리 공기 할 때도 이 공자를 쓰고, 응? 뭐 공간. 그 다음에 우리 하늘의 의미가 있어요. 하늘. 여기서는 하늘의 의미야. 하늘 공자. 그래서 공중 이렇게 하잖아. 항공.
네.
응? 우리 뭐 비행기 막 그 운행하는 회사를 항공회사라고 하잖아. 그치? 항공.
네.
그리고 비행기들이 서는데 어디야? 공항. 그치? 그때 다 이 공자를 쓴다는 거야.
네.
비어있는 공, 하늘공 그런 의미다.
네.
자, 가운데 중자는 다 알고요. 공중.
그 다음에 이제 누각이야, 누각. 누각이 뭐니? 누각도 일종의 뭐 그 다락 같은 뭐 그런 어떤 누각 같은 거 막 이렇게 짓고 하잖아, 옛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게 다락 루자예요. 다락 루자. 우리 음식점 이름 중에도 보면 끝에 루로 끝나거나 각으로 끝나는 경우 있지. 그치?
네.
응. 자, 이 다락 루자도 옛날에 이 다락방을 뭘로 만들었겠니?
나무.
나무로 지었겠지, 나무. 항상 나무가 기본이다, 나무. 재질은 나무예요.
네.
나무로 다락을 1층 이외 2층 쌓아 올린 거야. 자, 봐봐. 2층, 밑에 또 1층 쌓아 올린 거야.
1층.
자, 2층에는 가로 기둥도 있네. 그치? 밑에는 없고. 요거 유의해라. 그리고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 누각을 누가 받치고 있어?
여자.
우리 여자분이 받치고 있네. 아, 아주 힘이 세신 분이야. 옛날에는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1층, 2층으로 된 나무로 만든 누각을 여자가 받치고 있는 모양. 이게 다락 누자가 된다. 오케이? 연상이 되지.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집 각자야. 각. 그치? 각. 집이니까 문이 있네. 아, 이건 글자는 쉬워. 문이 이렇게 있어. 집이니까. 자, 문이 있는데, 자, 이게 음이 각이다 보니까 각에 해당하는 글자를 써줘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각자 뭐가 있냐?
네.
각계 각자. 그치? 이거 뭐, 우리가 뭐 할 때 배웠지? 각계 각자? 격물치지 할 때 배웠잖아. 그치? 격물치지. 자, 나무에도 각각의 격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격할 때 이거, 그치?
네.
품격할 때 그 격.
네.
배웠잖아. 이때 아빠가 이것만 보면은 각계 각이라고 했잖아. 그치?
네.
기억나지? 그래서 얘는 각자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집각.
네.
얘는 뜻을 나타내고 얘는 음을 나타내고 그렇게 연상을 하면 된다. 그래서 오늘 공중 누각까지 했어요. 그래서 자, 공중에 세워진 누각이다.
네.
이렇게 했고, 자, 우리 다음 주에는 관포지교, 그다음에 괄목상대, 교원영세 이렇게 다시 공부를 해보자.
관포지교. 교원영사.
자.
네.